그 D의 뒤쪽 거부터 우선 풀게요. 오늘 뭐 앞에 거까지 다 풀긴 할 텐데, 자, 삼 차 F 체크하시고 삼 차 G는 얘하고 역시 삼 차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 삼 차니까. 그러니까 사보다 클 때는 F, 사보다 작을 때는 얘. 요거, 요거는 뭐 X로 묶어내면 완전 제곱식 이렇게 표현되고요. 그러니까 영보다 큰 범위에서 미분 가능하다, G는. 그렇게 되도록은 이제 지십을 구하라 그랬는데 지십이 에프십이랑 같죠. 왜냐면 십이 영이니까. 그래서 에프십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가조건은 지 이분의 이십일이 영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이분의 이십일이면 여기지, 여기. 이분의 이십일이 영이니까 에프 이분의 이십일이 영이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영에서 여기 끈 접선이 오직 기울기 영 아닌 접선이 한 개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만족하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렸죠. 여기 보시죠. 이거 영하고 사에서 중근, 영하고 사에서 중근인데 사보다 작은 데서만 그린 거지. 그리고 얘는 사보다 큰 데서 그리는데 요 놈은 여기를 진 어디 갔지? 오케이. 미분 가능해야 되고 여기를 지나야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해야 되고 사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뾰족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받아줘야죠. 프라임 영 되게 이렇게 받아주고 여기 중근 되게 여기서 실근 가지기. 이게 바로 F. F 이따가 만드시기 바랍니다. 사가 근이고 요게 또 시-, 요게 중근, 요게 실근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마이너스 이 영에서 접선이 두 개 나와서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아웃. 이렇게 생기면 안 되고 이렇게 생겨야 돼요. 유일한 방법은 요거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받아주고요. 여기서 받아줘야 돼. 똑같이 접선으로. 기울기 똑같이 받아주시고 이렇게. 네, 이렇게 받아주시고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랑 같게 되면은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요 그림이 이렇게 생겨야 된다. 이게 포인트야. 요게 이 번이 맞은 거야. 일 번은 틀린 거야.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T점이라고 잡은 다음에 푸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여기 S점이라고 잡은 다음에 어, 근사치로 잡는 방법도 있고, 근데 근사치로 잡는 방법은 좀 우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여기서 평변하고요. 여기서 평변하고요. 순변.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같게 나와서 풀면 T값 나오고요. 두 번째 거에서는 요 점을 S라고 잡으세요. S. S라고 잡으면 여기는 에프에스겠지. 음, 요 놈하고 요거 에프엑스는 여기다 만들어 놨어요. 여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기 어, 사 에스 중근이고, 사 에스 중근이고, K는 미지수, 양의 미지수겠지. 음의 미지수겠네, 음수. 그치? 그리고 나서 여기 이분의 이십에서 실근 가지니까 이런 모습을 가지겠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평변과, 아, 이거 말고요. 어, Q에서의 접선 있지, 접선. 이 접선이 얘를 지나는 걸로 가세요. Q에서 접선이 이 마이너스 영을 지나는 걸로 가시면 이렇게 여기다 마이너스 영 집어넣어서 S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S값 찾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K값 찾을 때는 F prime 팔이 삼이라는 거 있지. 그러니까 요 점에서 이 기울기가 삼이야. 왜냐하면 요 접선 찾은 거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 일을 찾잖아요. 여기 일을 찾으면 요거 두 마리 가지고 직선 찾을 거거든요. 요 기울기가 삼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요 놈이 삼이다. 걔 가지고 K 찾아서 F를 완성 짓고 지십은 에프십이니까 끝, 끝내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답은 이십구. 끝.
정리하시죠. 아, 이 문제 쉬워요. 자, 백오십 번. 야, 그, 그 잘 하면서 왜 실전에서 틀린 거야, 이 새끼야, 너는. 어? 탄역은 엄청 많이 틀렸잖아, 이거 아까. 한 여섯 개 틀렸지?
다섯 개.
<laughs> 그죠? 혹시 뭐 시험 뭐 그 들어가면 막 떨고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특별하게 없죠, 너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잘하면서. 어, 자, 이거죠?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썼잖아, 이번에. 그래서 그런 거야. 너는. 시간을 충분히 썼잖아. 거의 두 배 썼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시간을 쓰면 다 맞추는데 시간이 짧으면 못 맞춘다. 결론은 연습 부족. 자, 백오십. 이 문제는 좀 쉽습니다. 갑니다. 어, 요, 요 범위에서는 영이고요. 요 범위에서는 요겁니다. G는 요렇게 생각하고 이게 직선 체크하세요. 일 차이기 때문에. 알겠죠? 그러니까 K보다 크거나 작은데. 근데 이제 요 F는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모든 실수에서 이게 더 커. 얘가 더 위에 있다는 뜻이야. 위. 그때 K 최소값 구하는 건데 K가 요 놈이야, 요 놈. 아, 알겠지? 자, 가자고. 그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이란 말 생각하시고 연속 X는 A에서 연속이다. 요 놈, 요 놈이 연속이다. 그래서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함수값으로 생각해도 돼요. 좌극한하고 우극한입니다. 우극한. 함수값으로 받아도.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이게 좌극한 맞지? 잠깐만. 좌극한이 어, 잠깐만, 잘못 썼나? 아, A 플러스구나. 이게 A 플러스였어. 이게 반대로 썼구나. 그치. 이게, 그렇지, 그치. 이게 우극한이야. 쏘리. 이게 우극한이고, 이게 좌극한이야. 그래서 이 두 마리가 서로 어때? 같다. 결론은. 그래서 여기서 집어넣은 놈이랑 여기 영한 거를 같게 되는 게 두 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틀린 거야. 왜 틀리느냐? 여기서 A가 만약에 여기라면, 그러니까 얘 왼쪽은 영이죠. 얘 왼쪽은 영, 상수함수 영. 오른쪽은 삼차함수죠. 삼차함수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일을 중근으로 하는 근인 그런 삼차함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일을 중근으로 하는 삼차함수니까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를 A라고 놓고 이거 A라고 놓고 그리면 보시다시피 여기 뾰족하죠. 뾰족하면 미분 불가능해요. 그래서 안 돼요. 다음. 자, 그러면 이제 일에서 하면 되거든요. 이게 왜 되는지 보시죠. 일이면 일이라는 데가 이렇게 둥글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대로 가서 여기 A가 일이 되면 그대로 왔죠. 받아주죠. 오른쪽 미분계수도 영이니까 좌미분이 똑같아서 미분 가능해요. 모든 x에서. 그래서 됐어요. 요 그림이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G를 그리면 돼. G가 직선이거든. 얘도 역시 K 왼쪽은 이거고요. K 오른쪽이 직선이야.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 이게 그렇게 생긴 게 얘보다 더 아래쪽에 있다. 얘가 위쪽이고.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얘기야. 그 중에서 K가 제일 큰 게 얼마냐? K의 최대를 물었거든. 그쵸. 어, 어, 최소를 물었거든.
K 최소가 얼마냐? 보시다시피 K라는 게 결국 이 문제에서 뭔지를 한번 보세요. K가 절편인가요? 아, 그렇죠. 얘가 위치죠. X는 K라는 게 위치 아닙니까? 여기 X는 K라고 잡았을 때 위치니까 얘가 왼쪽에 있을수록 작고 오른쪽에 있을수록 큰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쪽 편에 있을 때가 제일 작은 거니까 접할 때가 제일 작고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돼요. 왜냐하면 G가 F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이게 되는 거고 되는 건데 제일 작으려면 여기 딱 접하는 상황. 그래서 접하는 상황 접선 찾으면 되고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놈을 t, 에프티라고 놓고 접선의 기울기가 십이가 되게 놓으면 f prime t는 요 놈을 미분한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놈 미분해서 보다, 보다가 그대로 다 풀어갖고 십이가 되게 만들면은 t가 마이너스 일 아니면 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안 돼요. 왜냐하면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오른쪽에. 그래서 이가 맞은 거죠. t라는 숫자는 여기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있잖아요. 일보다 커야 돼요. 정확히 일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이가 맞은 거고요. 그 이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실제 접선을 구해요. K 최소라 하는 거는 접선의 Y, 아, X절편 아닙니까? 보시다시피 이 접선의 에, 잠깐만요. 어, 그쵸. 이거 접선 X절편이죠. 결국 K라는 게. K 맞나? X절편이라고 봐야 되나? 저걸 뭐라고 봐야 되나? 그, 그쵸, 그쵸. X가 K일 때 Y가 영이니까. K, 영이니까 맞죠? 절편 맞아요. 그래서 X절편이라고 보니까 접선 완성 지으면은 여기 이일 때니까 에프이는 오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접선 완성 지었어요. 얘는 십이거든요. 그냥 십이로 쓰시면 되고 접 뺐고요. 그래서 Y 영 집어넣어서 X값 찾으시면 답이 나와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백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음, 할만합니다. 예. 자, 에프엑스가 얘 삼 차, 삼 차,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클 때. 요 구간에서는 감소하고 요 구간 마이너스를 조심하시죠. 마이너스보다 클 때는 증가합니다. A 플러스 B의 최대 최소의 차를 구하는 겁니다. 자, 미분하는 값이고요. 네, 여기 보시다시피 대칭축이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축이 똑같죠. 축이 마이너스 H. 대칭축이 똑같다. 그리고 절편도 똑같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좀 체크하시죠. 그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지금 책 풀이하는 게 안 나오는데 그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고, 보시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증가니까 요 점을 반드시 지나겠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거 f prime 마이너스 영이. 요 놈이 중요한 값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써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이 문제에서.
스타 마크 쳐놓으시고, 뭐 기역이라고 쳐도 되는데 그냥 스타 마크로 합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대칭축이 음수일 때, 두 번째는 대칭축이 양수일 때. 이렇게 양 아니면 음이거든요. 첫 번째 양인 거부터 볼게요. 대칭축이 양이면, 실제로 양인 거, 이게 대칭축이 음이면 요렇게 쓰면 이제 대칭축이 음이니까 왼쪽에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를 합차, 합산해서 그리는데 영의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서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영의 왼쪽과 영의 오른쪽으로. 보시다시피 이쪽 요렇게 생긴 거랑 요렇게 생긴 게 있는데, 얘가 어, 문제가 뭐지? 그치. 음, 그렇지. 어디에서 증가한다 그랬지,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증가한다 그랬죠. 그죠? 지금 마이너스 이 뭐 지금 문제에서 어, 잠깐만. 음, 마이너스 일에서 prime 영이니까 prime 영 되는 데가 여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지금. 여기, 여기 체크하시죠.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오른쪽 부분, 오른쪽 부분은 증가를 해야 되니까 이게 음수로 내려가면 큰일 나겠지. 그래서 이놈이 양수해야 되지. 그래서 얘가 음수가 되는 것이고, 여기는 얘가 왼쪽이라고 했으니까 반대로 마이너스 치면 이렇게 됩니다. 교집합 치면 얘는 요거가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 중요하다니까. 이게 여기 스타 마크 쓰세요. 그러니까 스타 마크로부터 요게 b가 얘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영보다 작은 거고, 즉 a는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고, 영보다 크고 교집합 치면 딱 이렇게 된다고. 문제에서 묻는 최종 내용은 a 플러스 b를 묻는 거니까 a 플러스 b를 하면은 요거거든요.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즉 여기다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을 세 배하고 빼기를 한 게 요 놈이거든요. 요거를 잡으시라고 얘기지. 첫 번째 거에서 끝. 두 번째 거에서는 제가 이제 오른쪽에 있을 테니까 a가 영보다 작은 데겠지. 그러니까 이런 요 그림이거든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은 요 꼭지점 있죠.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 뭐 여기 이쪽에 있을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이니까 이쪽 부분 아닙니까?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서 얘가 양수려면, 증가하려면 얘가 양수여야 되니까 제일 작은 데가 여기 아닙니까? 그래서 얘가 양수다. 오케이? 그래서 역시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요 놈이 요 놈이 양수라는 뜻이고요. 역시 b를 a로 고친 겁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해주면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근공이 쓴 거예요. 얘하고 교집합 치면 이렇게 나와요. 됐죠? 네. 그래서 마지막 작업은 이제 역시 a 플러스 b가 얘기 때문에 여기 세 배 하고 나서 빼기를 한 게 요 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그래서 토탈에서 이 전체에서 제일 작은 애는 얘가 제일 작은 놈이고, 제일 큰 놈은 얘가 제일 큰 놈이에요. 그래서 제일 큰 놈과 제일 작은 놈을 구한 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라 그랬죠. 네, 그래서 최종 답은 여기서 이걸 빼니까 최종 답은 어디 있을까? 이분의 구에 플러스 삼 루트 이가 최종 답이에요.
좋은 문제다. 잠깐 쉬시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일 등급 문제 백사십육 번입니다. 어, 문제 보시죠. 최고차계수 그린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요놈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 얘야. 이걸 만족시켜야 돼. 그런 실수 k가 두 개가 있대. 자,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개형을 그려야 돼. 결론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걸 가지고 개형 그리는 거야. 그리고 이거 추가 조건이고 나중에 가서 뭐 미지수, 미지계수 같은 거 구할 때 쓸 거야, 이거. 또 기억해 놓으시라. 그러니까 에프 사 구하는 게 목적이야. 자, 결국 F 구하, F 그리는 문제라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여기에서 접선을 먼저 만들어 보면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여기에서 접선은 요 놈이죠. y는 f prime t에 x 빼기 t, ft. 이걸 집어넣으면은 y절이 나오죠. x에 영을 집어넣으면. 그래서 y절이 gt니까 gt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삼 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를 이게 말해주는 거야, 결론은. 알겠지? 그러니까 삼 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 그걸 말해주는 거야. 이게 보시다시피 이 근이 두 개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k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영일 때와 k가 영이 아닐 때로 나눠서 보시면 k가 영이면 요 점이죠, 요 점. 요 점에서의 에프케이는 영이죠. 그러니까 이걸 만족시키려면 이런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모습이 아니면 얘를 만족시키지 못해. 그러면 이제 에프케이가 영이죠. 에프케이가 영이고요. 에프케이가 영이죠. 절대값이 안 되기 때문에 영밖에 될 게 없죠. 그리고 그 놈에서의 접선이 y절편이 영이죠. 네, 영입니다. 여기를 만족시켰습니다. 됐죠? K가 영인 곳에서는 이렇게 만족시킨다. F가 이렇게 생겨야지. 자, 두 번째는 이게 중요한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 이렇게 내려오면은 프라임이 영이 될 수가 없다. 무슨 말인가 하면 봐봐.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지나가, 아, 이것도 되겠다. 이렇게 지나가서 만약에 이렇게 지나, 여기, 여기 만족시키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게 왜 안 되는가 하면 잘 보세요. K가 이게 막 K가 이런 데가 될 수 있겠죠. 이런 데가. 그렇죠? 이런 데가 만약에 되면 얘 위에서의 점에서의 그러니까 K, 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y절편 이게 영이 돼야 되는데 이게 영이 되려면 얘가 얘가 영이 돼. 무슨 말인가 봐봐요. 요것도 영이 돼야 되고 요것도 영이 돼야 되잖아. 여기 K를 집어넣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K가 영 되는 데를 보시면 이렇게 영이 된다. 접선의 y절편이 영이 아니죠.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러면 안 된다. 알아듣겠어요? 이렇게 생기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K, 영이 되는, 즉 이게 영이 되는, 즉 어디 갔어 이 새끼, 이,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요 새끼, 요 새끼가 영이 되는 곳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반드시 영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요 놈이 현재 요 놈이 영이 되죠. K 들어가면 맞죠? 근데 요 놈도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 여기서 영이 돼야 줘야 된다 이 뜻이지. 왜냐하면 얘가 영이 아니니까.